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키 동대문점 서퍼입니다. 이번에는 택배 출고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으로 찍게 되었는데요. 어떤 모델이 출고가 되었는지 자세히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 자, 티티카카 플라이트 P9HD 차콜 컬러가 이렇게 택배로 출고가 되어졌는데요. 일단은 세팅은 거의 다 끝마친 상태고 이제 포장하고 박스에다가 넣어서 택배로 보내면 됩니다. 일단 티티카카 플라이트 P9HD 모델은 들어가 있는 스펙 대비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플라이트 시리즈에서 매우 유명하고 베스트셀러 1위 모델이죠. 게다가 25년도 차콜 컬러가 이렇게 또 출고가 됐네요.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은 차콜 컬러가 굉장히 느낌이 아주 잘 살아있는 중후한 멋을 가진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델 택배로 출고가 되고요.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기본 세팅으로 출고를 하시게 됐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포장 잘 해드려서 저희가 택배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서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